늑장 발표로 학생과 학부모들의 원성을 사던 뉴욕시 교육국이 결국 특목고등학교 합격자를 발표했습니다. 여전히 아시안계 학생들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했습니다. 제휴사 뉴욕 케이비티비 양준하 기자입니다.
빌 드블라지오 시장의 흑인 및 Spanish 학생들의 더 많은 특목고 입학 정책에도 불구하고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 학년도 전체 뉴욕시 특목고 합격자 중 오십일 점 일 퍼센트를 아시안 학생들이 차지하는 등 올해도 특목고 합격생 중 제일 큰 비중을 보였습니다. 시교육국이 십팔 일 발표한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학년도 특목고 합격 인종별 통계에 따르면 전체 합격자 사천칠백구십팔 명 중 아시안이 이천사백오십 명으로 전체 합격자의 오십일 점 일 퍼센트에 해당됩니다. 아시안 다음으로는 백인이 이십팔 점 오 퍼센트, 히스패닉이 육 점 육 퍼센트, 흑인이 사 퍼센트 등의 순서로 이어졌습니다. 지난해에는 전체 합격자 오천육십칠 명 중 아시안이 이천육백이십 명으로 오십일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. 올해 특목고 입학시험 응시자 총 이만 칠천오백이십일 명 중 아시안은 팔천사백오십일 명으로 이 중 이십구 퍼센트가 합격했으며 백인 응시생은 오천팔 명 응시에서 이십칠 점 삼 퍼센트의 합격률을 보였습니다. 케이비티비 뉴스 양준하입니다.